네, 반짝추위가 하루 만에 물러나면서 오늘 낮부터는 예년보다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휴일인 모레는 남부와 제주도를 중심으로 가을비가 내린다는 예보인데요. 자세한 날씨 과학기상부 윤수빈 캐스터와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아침에는 초겨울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추웠는데 오늘 아침은 어떻습니까?
네, 어제 출근길에는 코트부터 패딩까지 시민들의 옷차림이 초겨울을 방불케 했습니다.
네.
중부 내륙의 아침 기온이 5도 안팎까지 크게 떨어졌는데요. 서울도 아침 최저기온이 7.1도로 올가을 최저기온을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추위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강풍과 추위를 만든 기압계가 점차 약화하고 우리나라가 고기압의 영향을 받게 됐기 때문인데요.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은 8.7도, 대전 7.2도, 부산은 15.5도로 어제보다 1에서 4도가량 높았습니다. 아침에는 여전히 쌀쌀하긴 하지만 이 정도면 10월 말 예년 이맘때 늦가을 수준입니다.
네, 출근길에 내륙 곳곳에 안개도 많이 꼈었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네, 오늘 아침 내륙 곳곳으로 안개가 매우 짙게 끼었습니다. 가시거리가 200m 미만까지 바짝 좁혀진 곳이 많았는데요.
네.
현재 상황은 어떤지 그래픽으로 살펴보시죠. 한두 시간 전보다는 안개가 다소 옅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곳곳으로 시야가 답답합니다. 특히 지도에 분홍색으로 표시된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경북 내륙 일부 지역은 가시거리가 200m 미만으로 시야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 밖에 짙은 노란색으로 표시된 지역도 시정거리가 1km 안팎 정도입니다. 특히 강이나 호수 인근의 도로에서는 주변보다 안개가 더욱 짙을 수 있으니까요. 평소보다 차간 거리를 넉넉히 두고 속도를 줄여 운행하셔야겠습니다. 안개는 앞으로 한두 시간 정도 더 이어진 뒤 기온이 오르면서 점차 걷히겠습니다.
네, 오전까지는 교통안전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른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맑은 날씨 속에 따스한 가을볕이 내리쬐면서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20도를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서울과 광주, 대구의 한낮 기온이 모두 23도로 어제보다는 2에서 5도가량 높겠고요. 평년 수준을 3에서 5도 정도 웃돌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이렇게 온화하더라도 해가 지면 날이 금세 쌀쌀해집니다. 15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말과 휴일 날씨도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네, 주말인 내일 내륙은 대체로 맑거나 구름만 많이 지나면서 나들이하기 참 좋겠습니다.
네.
날도 온화하겠는데요. 오늘과 내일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3차전과 4차전이 대구에 있는 삼성 라이온파크에서 열리죠.
네.
주말을 맞아 내일 많은 분들이 응원을 위해 대구를 찾으실 것 같은데요. 내일 대구는 하늘빛만 다소 흐리겠고요. 경기가 시작되는 오후 2시 무렵에는 기온이 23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경기가 끝난 뒤에는 해가 지면서 날이 다시 쌀쌀해지겠습니다. 큰 기온 변화에 대비해서 입고 벗을 수 있는 외투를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주말 날씨도 알아보면 서울 등 중부지방은 주말 내내 하늘에 구름만 다소 지나겠지만 제주도는 내일 오전부터 전남 해안에는 내일 오후부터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휴일 오후에는 그 밖의 남부지방까지 비가 확대하겠습니다. 야외 활동 계획하셨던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음 주 날씨도 짚어주시죠.
네, 우선 남부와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네.
이후 주 중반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텐데요. 자세한 다음 주 날씨와 기온 전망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남부지방의 비는 월요일 오전부터 점차 그치겠지만 제주도는 화요일까지 비가 오락가락 길게 이어지겠고요. 월요일부터 화요일 사이에는 영동지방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에는 대체로 쾌청한 가운데 기온도 평년 수준을 보이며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다음 주면 어느덧 달력이 11월로 또 한 장 넘어가게 됩니다. 올해 12월부터는 이른 추위가 찾아온다고 하니까요. 얼마 남지 않은 가을 주말 동안 소중한 사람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과학기상부 윤수빈 캐스터와 날씨 전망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